<laughs> 슬래시 짱구 흰둥이.
그 포즈 어떻게 해? 오.
<laughs>
개 귀엽다.
짱구 귀엽네.
근데 짱구한테 치여서 날아가면 기분 나쁘겠다.
아,
흰둥이 거 봐.
둘 중에 누가 은혜야?
귀여워. 희금이 나야.
아, 저 사람은 누구야?
김진우인데요?
아.
김진우입니다. <laughs>
천천히 달리면서 저 두 사람 어느 정도로 하는지 봐야겠다.
내가 그럼 안 달리고 내가 물어보고 올게.
와, 진짜 시작한다. 레전드 레전드.
와.
자, 세 명 어느 정도 실력인지 봐야겠다. 밸런스.
어.
나 계속 구경해야지.
개잘할 예정. Rapid trigger 켰음.
이거 아이템 어떻게 사용하죠?
시프트.
시프트.
근데 채팅으로 떡 쳐도 돼요. 그게 더 빨라.
<laughs> 아니 뭐야.
떡. 오.
안녕하세요?
떡.
달려!
<laughs>
왜 안 매달려 이거?
개웃기네.
피엔님 잘하네.
떡.
앞에 뭐가 보여?
오케이.
<laughs>
떡.
지나갑니다.
어, 뭐야. 어디로 가셨지? 벽에다가
떡.
둘 다 했지.
비비셨는데? 뭐야, 어디 가지?
떡.
아니,
떡.
아 씨발
피엔님이랑 나은님이랑 엄대
떡.
떡!
엄이겠는데요?
떡!
<laughs>
은혜야, 너 나랑 팀 자동 선택 누르자.
아, 그래.
갔네 이미. 나 3.
<laughs>
이거 사라지면 팀 자동 선택 눌러, 은혜야.
아.
짱구도 귀엽다.
<laughs> 개 귀엽냐. <laughs>
나 빅헤드 팀.
짱구 안 보여.
각오하셈, 펭귄님.
아.
저는 진짜예요, 늘.
이거 스피드인가?
<laughs> 야, 어떻게 1번 마들이 제일 재밌겠다. 어떡해?
근데 원래 테일즈런너는 뉴비 보는 게 제일 재밌어.
간다.
맞아?
나 근데 서버충이라서
네, 안녕하세요.
아 씨발 왜 이렇게 빨라
트레이닝 맵은 잘
버텼네.
저거?
못하긴 해.
와!
<laughs> 개 귀엽다.
하! 하!
오오오오, 빅헤드, 오!
오, 뭐야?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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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김승희 혜린님이랑 진짜 씨발 엄대 엄이네.
허! 오, 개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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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
와, 와, 와.
아.
빨라서 주체를 못하는데? <laughs>
와.
아니 씨발 이게 왜 걸려?
<laughs> 와. <laughs>
왜 안 움직여, 얘?
탈진, 탈진. 걔 너무 많이
아, 탈진.
대시 다 쓰면은 탈진해요.
썼어.
오호, 오호,
좋아, 좋아.
아, 근데 허드 하나도 기억 안 나는데 큰일 났다.
오호, 오호.
야, 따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하던가?
따줘.
어떻게, 바톤 터치 어떻게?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가운데로, 가운데.
아!
시프트.
퍼펙트, 퍼펙트!
오오오오.
오.
아, 야, 네!
오, 잠깐만. 너무 빠른데?
아, 이나 너무 못하는데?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뭐야, 펜님
아니 피엔님
피엔님
잘하시는데?
개잘하는데?
잘한다니까?
이나 1번 주자 올래?
펜님 너무 잘하시는데?
아, 잠깐만.
<laughs> 저랑 바꾸실래요, 펜님?
아니요, 저 못해요.
아니, 피엔님 진짜 잘하네.
됐어!
그니까.
성공했어!
나 퍼펙트.
어떡하지?
어, 뭐야, 나 good이야.
나 퍼펙트!
퍼펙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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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뭐야?
와!
이 사람 누구야, 이거? 뭐야, 이거?
밥 먹고 테러만 했나봐.
<laughs>
옛날에 진짜 밥 먹고 테러만 했지.
<laughs> 오!
아, 까비.
이겨버렸는데?
옛날엔 밥 안 먹고 테러였어.
와, 레전드다.
아, 귀여워. 아, 짱 너무 귀여워.
뭐야, 저거. 흰둥이 날아다니네.
짱구 콜라보 고트.
그니까, 고트.
수영해.
<laughs>
<laughs>
최대한 수영을 안 하면 좋은 맵이지.
맞아, 발판을 밟아야 되는 맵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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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까비.
아니, 맵을 외운 거야? 뭐야?
맵
아, 짧았다.
이거 외울 수 있음?
외워서 해야지.
와, 예, 외운 사람도 있음. 이거 밟는 거 속도를 봐. 다 외워서 하잖아.
아니 어떻게 게이지가 저렇게 넘쳐?
그니까 어떻게 이렇게 많이 달려?
슈 없는 거 아쉽네.
방법 있나 보네. 기기 절약하는.
젊어서 그런가?
이거 아이템 때문에 그래, 아이템.
아이템 빨.
딱.
템빨, 템빨.
오! 피엔이랑 임나은, 오!
피해님은 왜 뒤로 달림? 개신기하네.
캐릭터가 교통사고 나가지고 그 신경이 뒤틀려서 뒤로 달리는 컨셉이에요.
아! 먼저 갑니다.
<laughs> 레전드네.
아, 그 러프씨?
어.
와, 이거 뭐야?
어, 간다, 간다. <laughs> 나이스
파도 개꿀인데?
근데 와, 파도
착지까지. <laughs>
어떻게
착지대시 하시네?
맞아. 저 지쳐요. 빨간불 떴어요.
계속, 계속 빠진다.
아, 큰일 났다.
아니, 뭐하냐?
나도 지쳐, 진짜.
<laughs>
피해님!
잡았다!
안 돼!
아!
어, 밟혔어.
저기 탈진했다, 저기.
<laughs>
대시!
포차!
어, good이다.
달려!
망했다.
승민아, 발판을 잘 봐.
퍼펙트! 나 퍼펙트야!
아!
오, 오, 직선. 직진남.
과연
뭐야, 나 점프가 안 나가.
승민아, 화살표 하나는 점프한 번이고 두 개는 점프 길게 한다는 뜻이야.
여기 시점으로 봐야겠다.
아, 에이,
아, 오케이.
어!
에이, 에이.
짧고 긴 그 거리를 나타내는 거야.
아, 파도가 더 좋다. 어.
뒤로 가던데, 파도 다시?
어려워.
으, 으.
<laughs>
어, hi, hi, hi.
뉴비에게 벽이긴 하다, 이거.
좋아, 좋아, 좋아.
Hi hi.
좋아, 좋아.
따라잡혔어.
응.
하, hi, hi.
안 돼! 승민아!
아이, 아이,
<laughs>
아, 왜 자꾸 물에 빠져?
아이, 아이, 아이,
Z, Z, Z!
간다!
그렇지! 점프, 점프, 점프!
에이, 에이.
진짜 엄대엄이네. 야, 탈진했다, 승민아.
아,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상대는 탈진했어.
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길게 두 번!
아니, 먼저 떴다.
한 번!
한 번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아, 나와! 아!
두 번!
아!
두 번! 두 번!
그렇지, 그렇지!
오, 대시!
대시!
세트!
달려, 앞으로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뭐야, 뭐야, 왜 없어, 없어? 왜 헤엄쳐, 왜 헤엄쳐?
아, 이걸 또 역전해?
아니, 씨발, 졌어?
어, 영화다, 영화.
지렸다, 그냥.
나 이렇게 긴박감 넘치는 게임은 처음 봐.
와!
야, 이거 3번까지 안 갈 것 같은데?
<laughs> 아, 여기 근데 그거 따라잡히지만 않으면 안 죽지 않나?
아니, 이 2번이 어려워, 이거. 여기 맵이.
어, 진짜? 나 해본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 저
와, 개추억, 개추억.
와,
미쳤어, 미쳤어.
역방이구나, 이거.
개추억이다, 이거.
와, 아, 짱구대 개귀엽네.
<laughs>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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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이, 호이, 어이, 호. 이제 슬슬 와.
아니, 문어가 안 보이는데?
뭐야, 벌써? 됐다.
퍼펙트.
아, 나이스.
점프가 뭐임? 아, 생각났다.
<laughs>
<laughs> 아니, 자꾸 머릿속에선 기억이 안 나는데 머슬 메모리 기억이 나.
간다, 간다. 저 사람 갔다, 저 사람 갔다. 아이.
이게 문어 아빠가 본 게임이 2번부터라. 아니 근데 피엔님 존나 잘하는데?
그니까 피엔님 잘하시는데?
아니 피엔님, 아니 피엔님 잘하는데 진짜로?
씨. 아, 똑같지?
뭐야? 뭐야 왜 잘해?
오, 나이스.
<laughs> 나 왜 잘해?
화이팅!
자, 여기 3번 주자부터 난이도가 좀 많이 높습니다.
아니, 뭐야. 아.
와, 3번이 개빡센데요?
<laughs> 난리 났다.
오.
<laughs>
빨간색깔 밟으면 안 돼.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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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난리 났다.
어,
<laughs>
어, 어, 어.
이 맛이지, 이 맛이지.
아니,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이거를.
<laughs> 재밌다, 맛있다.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어떻게 피해.
아니, 못 피하게 해주잖아. 아이, 아이, 예.
<laughs> 아니,
둘 다 탈진했어.
아! 어, 어, 어,
야, 둘 다 분노 타겠다, 이러다가.
오오오.
어, 어, 어,
근데 분노 차는데 대시 없어도 못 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어.
오, 잘하는데, 잘하는데?
오.
작전상으로다가 분노 채우고 대시 채우는 거 나쁘지 않다 생각해 난.
둘이 비슷한.
분노다, 분노, 분노. 비키네 분노.
분노, 분노, 분노. 분노 어떻게 해, 어떻게,
대시 채워서 대시 모아서 대시 모아서
Z
화가
대시 모은 다음에
shift, Z shift, Z shift.
안 나, 화가 안 나, 화가 안 나.
시프트랑 Z 동시에?
Shift랑 Z 동시에.
대시 꽉 채우면 시프트랑 Z 동시에?
안 나, 그게 없어서 안 되나 봐.
대시를 모아, 대시를 모아. 대시 쓰지 말고 모아.
대체 어떻게 모아?
쓰지 말고
가만히
대체 어떻게 모아?
모아.
있으면은 뭐예요?
안 쓰면 뭐예요?
펭귄님 분노 가능.
다 될 때 된 것
아마
넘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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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겼어.
같은데?
어떻게 써, 어떻게 써?
펭귄님 Z shift, Z shift.
시프트 Z 시프트 Z 시프트 Z 동시에?
Z랑 Shift 같이.
분노해!
안 써지는데?
화내부려!
그렇지!
아, 안 돼!
그래, 그래.
가자!
<laughs>
아, 뭐야! 아, 뭐야! 분노 안 줬네!
나 빅헤드 테일즈런너가 너무 재밌어. 어떡하지? <laughs>
진짜 좋은 대결이었다.
침 나와. <laughs> 뭐냐 이거? 나 갑자기 정신이 맑아. 도파민 지려. 이거 뭔데?